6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6페이지. 4박 8박까지는 해놓은 거고, 이 앞에 페이지에 다 이렇게 16박으로. 그 다음에 3번 악보 그려놨지, 4번은 생기복덕, 그 다음에 생 이렇게 하고 강약 강약 강약으로 해서 이 7가지 스타일로 연습을 다 해야 돼 이게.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가지고도 16박을 가지고도 황 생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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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꾸준히 한 번은 황으로 하고, 한 번은 생으로 하고, 한 번은 강약 강약으로 하고. 자, 16박을 여러분들은 16박을 그냥 하세요. 나는 생기복덕을 한번 불러주고 강약 강약을 한번 불러줄 테니까 나한테 끌려오지 말고, 그때 생기복덕의 느낌과 강약 강약의 느낌을 여러분들이 발성에 얹어서 한 글자를 16박으로. 자, 우선 내가 생기복덕으로 먼저 해줄 테니까 그 박에 맞춰서 여러분들은 황 하나를 16글자로 그때 숨을 쉬면서 생기 하나 둘 셋 넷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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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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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쉬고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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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쉬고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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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쉬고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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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쉬고. 두 사람은 또 놓쳤어. 황이든 천이든 생을 하나 천을 하나 가면은 황이나 앙이나 천이나 똑같이 뭘 첫 글자만 틀리지. 자, 요번에는 강약 강약을 내 소리 생기복덕을 들으면서 자기 발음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쉽지 않아요. 이번엔 강약 강약을 해줄 테니까 다시 한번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나 둘 셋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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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봐봐. 내가 생기복덕을 할 때는 16박에서 숨이 쉬어졌는데 강약 강약 그러니까 32박에 <laughs> 숨을 쉬고 있어. 봐봐. 강약 강약인데 이 강약 강약이 두 번 되면 8박인데 네가 이 이름은 강약이라서
아니 계속 이게 숨 안 쉬고 계속 가게 돼.
<laughs> 계속 가게 되지. <laughs> 이게 쉽지 않은 거야 이게. 이게 우리가 이거 박자라는 거하고 발음하고 이게 이 마법 같은 게 있어요.
어디에서 숨 쉬어야 될지 모르겠는 걸 계속 하잖아요, 그냥.
이게 우리가 이 입의 구조나 뇌에서 인식하는 게 먼저 그랬잖아. 여덟 박을 네 글자로 하면 절대로 가운데서 숨이 안 쉬어진다. 네 글자를 네 박으로 하면은 16박이잖아. 근데 여덟 글자를 여덟 글자를 아니 여덟, 네 글자를 여덟 박으로 하면은 두 개 합쳐서 16박이잖아. 우리가 16박이 숨 쉴 수 있어야 되잖아. 근데 네 글자가 한 세트로 묶여서 32박에 숨을 쉬게 된다. 황천생아를 8박씩 해서 황천 두 글자고 여기서 숨 쉬는 거야. 16박 호흡. 응?
안 될 것 같아.
봐봐 이렇게 황천생아 이로 조아 반 나눠서 거기 숨 쉬는 거야. 자, 생기복덕 생기복 하나 둘 셋 황저 숨 쉬고 생아 숨 쉬고 예 숨 쉬고 숨 쉬고 숨 쉬고 숨을 쉬는 신용만 하지 숨이 안 들어가잖아. 그게 문제야. 숨을 신용만 하지. 계속 뱉는 게 안 되고 소리 호흡이 머물러 있어서 그렇다니까. 소리가 나오면서 호흡이 나와야지 되는데 머물러 있으니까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직도 사실은 혼자서 연습할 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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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배를 누르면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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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연습을 아직도 많이 해야 돼. 더 많이.
그 다음에 이번엔 또 그랬잖아. 32박은 한 글자로 32박 해봐요. 또 이것도 이게 오히려 더 어려워. 한 글. 태사 황천생아 이렇게 끌기가 첫째로는 자기가 내가 지루해서 못 끌어. 내가 지루해서. 자, 32박 한 글자로 생기복덕 생기 하나 둘 셋 천 세 아, 아, 지. <laughs> 이제는 나중에 가면은 몇 박 있는데 사실은 혼자 할 때는 32박을 4박이 모질라면 어때? 4박이 넘어가면 어때? 혼자서는 상관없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같이 하니까 그 다음에는 이 박을 16박 16박 두 번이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8박이 4번이면 되고 4번이 8박이면 되는 거니까 그거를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면서 하면은 박의 개념이 내가 확실하게 머릿속에 박힌다. 그래서 어느 때는 내가 한 박이 더 들어간 것 같고 한 박이 덜 간 것 같고 그건 뭐 혼자 할 때는 아무 상관없단 말이야. 근데 그 지루하지 않은 느낌으로, 지루하지 않은 느낌으로 그렇게 해서. 근데 이게 32박을 한 글자로 뱉을 때 확실히 호흡이 더 많이 쓰지. 훨씬 많이 쓴단 말이야. 이게 어렵다고 이게.
이 16박 32박 연습. 그 다음에 이거를 혼자서 할 때는, 혼자서 7페이지 같은 경우 혼자서 할 때는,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여러분들이 그냥 특히 이제 다들 운전하고 다니잖아. 운전하고 다닐 경우에는 이렇게 1, 2, 3, 4, 5, 6, 7, 8, 9, 10 이거만 갖고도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반드시 1, 2, 3, 4로 하라는 게 아니라 어떤 글자를 가지고도 할 수 있다면 국민교육 헌장을 갖고 해도 되고, 그러나 어떤 거 갖고 아무거나 해도 된다는 얘기야 이게. 그래서 제일 쉬운 것도 내가 해보니까 1, 2, 3, 4, 5가 제일 쉽더라고.
1, 2, 3, 4, 5.
자, 이거는 사실 연습할 때는 16박 32박으로 하면 좋은데, 실질적으로 혼자서 할 때는 그 부담 없애고 해도 돼. 뭐 운전하고 갈 때 이럴 때 그냥 이걸 높낮이를 자기 스스로 혼자서 다양하게 변화를 주면서 특히 목을 여기를 이용해서 꺾어나가기를, 꺾는 걸 아마 다 같이 1부터 하나 둘 셋 2 계속 높낮이를 꺾었다 올렸다 들었다 놨다. 자, 숨 한번 쉬고 2 하나 둘 셋 예. 다시 숨 한번 쉬고 3 하나 둘 셋 4. 다시 숨 한번 쉬고 4 하나 둘 셋 4.
자, 이때 이걸만 연습을 하면은 내가 목을 정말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을 할 때도 최고 낮은 음으로 시작하면 최고 높은 음으로 시작하면 해보고 사 이때 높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낮은 음에서 높은 음으로 올라갈 때 목을 열었다 열었다 잠깐만.
목이 턱는 목이 턱.
먼저 우리 저기 김법사 해본 것처럼 김법사는 이 연습 많이 해야 된잖아. 아. 근데 우리도 많이는 안 쓰는데, 이 비음을 간혹 쓸 때가 있어. 특히 조상경 할 때는. 산나 거의 안 쓰는데 이 비음하고 이 호흡하고 섞여서 날 때 살짝. 그런데 그거 역시도 내가 이 소리의 길을 알아야 된단 말이야, 길을. 그러니까 그걸 없애려면은 왜 그 소리가 나는지 알아야 돼. 그러니까 하면 이 소리가 난다는 걸 알아야지 을 내리지. 그러니까 내가 뭐가 잘못됐나를 알아야지 그걸 없앤단 말이야, 고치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러니까 동훈이는 아직도 계속 혀뿌리를 쳐 올리는 소리를 한단 말이야, 계속. 항찬생항지야 이를 좋아하는, 그러니까 혀가 자주 나와서 이빨에 부딪히는 소리가 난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항찬생항지야, 그러니까 혀가 오히려 길게 나와 있는 소리야. 들여 밀어야 돼, 이렇게. 항천생아 황지제야 이를 좋아 성신용아 혓뿌리가 들어가야 돼. 혓뿌리를 당겨서 다시 낮춰야 돼. 이게 환장하는 거지. 혀풀을 당겨서 낮추고 여우에는 이걸 당겨 올려야 돼.
또 목이 그냥 열려.
열리지. 당기면 열리지. 아 하면서 요 위에 있는 목천장에 있는 요거를 당겨 올려야 된다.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이게 발성이 아주 가장 기초야, 가장 기초. 자, 그러니까 혼자서 한번 자기 소리를 한번 해보자고. 자기 소리를 내가 처음에 가이드 해줄 테니까 1, 2, 3, 4로 하나 생기복덕 생기 하나 둘 셋 이 자, 이제 혼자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한번 해보자고.
어떤 거?
자, 혼자서만 하면서 내가 한번 올려쳐 한번 내려봐 할 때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나 둘 셋 한번 올라가 봐. 거기서 못 꺾고 올라갔잖아. 꺾지 않고 봐봐. 이 그냥 올라갔잖아. 네. 이 한 번씩 꺾어서 틀어서 올라가 보란 말이야. 그냥 올라가지 말고. 향이 복덕 생기 복덕 하나 둘 셋 넷. 이 내려올 때 꺾어서 내려봐. 한 번 더 2로 2로 내려봐. 내려봐 더. 옳지. 더 내려봐. <laughs> 아니 그래도 이제 이해는 가지.
이해는 가는데 잘 되지는 않아요.
안 되지만 이해는 가지.
이해는.
그걸 느껴봐야 된다 그래 본인이. 자, 혼자서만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나 둘 이 혼자서 2로 자, 3으로. 하나, 둘, 셋, 넷. 오, 좋다. 한번 올려봐. <laughs> 그건 아니고 3으로 올라갈 때는 안 됐네. 네.
호흡이 안 맞, 호흡 안 맞죠?
호흡이 안 맞았어.
예.
그래도 내려가는 거는 지금 그렇게 목이 그때 열리는 느낌 있잖아.
예.
그거. 자, 다시 한번 혼자서 하나, 둘, 셋, 넷. 이, 다시 2로 하나, 둘, 셋, 넷. 저음. 이. 저음으로 3을 아주 낮게 시작해봐. 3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 계속 낮은 톤이나, 그러니까 낮은 톤이나 높은 톤이나 계속 호흡을 들어마는 발성을 한단 말이야. 계속. 그러니까 호흡이 안 되는 거야. 계속 발성이 들어가고 있단 말이야. 낮아도 높아 사 해야 되네. 계속 들어가고 있잖아. 아니 지금도 아직도 들어간다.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낮은 톤을 더해. 그러니까 우리 김법사는 지금 낮은 톤은 확실하게 소리가 나왔어. 올리려고 그럴 때 꺾어서 올리려고 하니까 못 꺾었고. 자, 정법사 한번 앉아서 생기복독 생기복독 하나 둘 셋 넷. 이. 옳지. 2, 3, 3 해봐. 다 좋아. 다 좋은데 턱을 내미는 것도 여기를 쪼여서 안 돼.
아니 자꾸 봐야 되니까 쳐다보.
아니, 선생님 쳐다보느냐고.
그러니까
부담돼요. 부담돼요. 표정이 부담돼요.
나를 보는 것도 좋은데 턱을 내미는 것도 여기 쪼아져서.
보긴 봐야 되겠고 이거는 막 깜짝.
나한테 표정은 최고야. 표정은 최고. 제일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운전하고 다니잖아. 운전하고 다니면서 혼자서 이 소리가 제일 여러분들이 목이 열리는 느낌을 제일 알기 쉬운 게 지금 요 정도 도보다 낮은 시 정도, 낮은 시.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말하는 거를
여기가 다다다다다 떨어야 돼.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이걸 도로 기준으로 잡으란 말이지. 그때 밥 먹었어 보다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아. 낮춘 시나 라로 해버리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아, 아, 이, 이. 그러면 그 낮은 톤에서 그렇게 호흡과 소리가 나오면서 이,
혼자 귀신놀이 하면 되겠네.
그치, 그런 느낌으로 2, 3, 4.
귀신놀이 하면 되겠네, 혼자.
근데 같은 1, 2, 3, 4, 6, 7, 8, 9, 10에서도 발음이 낮은 발음이 쉬운 게 있고 높은 발음이 쉬운 게 있어. 그런 나중에 경을 읽다가도 그 높은 발음을 치기 쉬운 발음에 딱 쳐 올리면 되고 낮은 발음이 쉬운 발음에서는 내려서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태상화 이거보다 태상화 이게 훨씬 쉽단 말이야. 여기서 이게 맞도 안 나. 태상화 황천이 아니 태상화 황천생아 황지제 일월 좋아 성신영아 최선거 사명녀 대을리마 옥신도왕 삼관부와 우와 북진상하남극자 금동시야 옥녀배야 육갑지가 육정제나 전문. 내가 많이 소리를 내봐야지 내 목에서 중음이 더 나은 발음이 있고 고음이 더 나은 발음이 있고 저음이 나은 발음이 있단 말이야. 그걸 정할 수는 없어. 근데 어느 순간에 흐름에 따라서 또 틀려요. 같은 발음이라도. 그걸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그거 역시도 목을 내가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를 하려면은 혼자서 한 글자 가지고 똑같은 발 출렁거리면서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를 많이 해봐야지. 그래서 5권을 다시 한번 펴봐요. 5권을. 예.